저희는 디자이너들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회사와 환경을 만드는 디자이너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베러먼데이 코리아 브랜딩팀에서 브랜드를 만드는 브랜드 에이전시 피스앤플렌티랑 디자이너들을 위한 커뮤니티 그룹 프로토를 운영하고 있는 자매 디자이너 이민들레, 저는 디자인 이제 13년차 그래픽 디자이너고요.
이달래입니다. 저는 11년차 디자이너입니다.
브랜드가 처음에 시장에 런칭하기 위해서 네이밍 작업부터 브랜드 전략 기획을 짜고, 그리고 그 전략이 소비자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비주얼로 만드는 브랜드 디자인까지 전체적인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만화가가 꿈이었는데 그때 제가 만화가를 준비하던 시기에 당시에 웹디자인이 한국에서 굉장히 이제 시작을 하던 붐이 일던 때였어요. 그래서 혹시 만화가가 못 되면 디자이너로 돈을 벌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디자인을 하게 됐는데, 막상 디자인 학과를 가보니 이제 디자인이라는 그 산업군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라서 디자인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 국어국문학과를 전공을 해서 원래 한국어 교사를 준비를 하던 중에 이제 시험도 좀 낙방을 하고 좀 방황하던 시기에 이제 언니가 먼저 디자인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디자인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라는 얘기를 먼저 제안을 해줘가지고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 99점 정도? 네.
나머지 1점은 <laughs>
1점은 제가 조금 참고 있는 부분. <laughs>
네, 그럼 저도 99점으로, 네, 나머지 1점은 저도 이해하고 있는 부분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자매들이 보통 잘 안 맞아서 싸우는 경우들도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맞는 자매여가지고 일을 하는 데서도 합이 굉장히 잘 맞고 좋아하는 거나 취향이나 이런 것들이 다 전반적으로 잘 맞는 편이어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시너지를 많이 얻고 있습니다.
가끔 다툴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동생보다 4살 더 많은 언니다 보니까, 또 가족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한테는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것도 동생한테는 조금 빠르고 급하게 얘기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제 그럴 때 서운함을 따로 저를 불러내서 <laughs> 표출을 하고 해소하고 그런 과정들이 지난 한 5년간 이제 반복되면서 지금은 저도 조심하고 동생도 저를 조금 더 이해해 주려고 노력하면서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어쨌든 클라이언트가 있는 작업이고 고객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유가 있는 디자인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표현 방법이라든지 표현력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디지털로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컴퓨터로 내가 어떤 부분까지 표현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표현력의 한계가 결국에는 시안을 작업하는 데 있어서의 한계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서 꾸준히 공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중앙동에 있는 굿올데이즈 호텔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저희가 그 이전에는 이제 편집 디자인을 비롯한 그래픽 디자인 전반을 이제 작업하고 있던 와중에 브랜드 디자인이라는 그 분야로 조금씩 진입을 하고 있던 초기 단계였어요. 근데 그 단계에서 굿올데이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그 브랜드의 이제 시작 단계부터 그게 런칭돼서 그 고객들이 그 브랜드에 대한 피드백을 이제 블로그에 올리는 것까지의 과정을 경험하면서 저희가 브랜드 디자이너로서의 그 한 단계 더 성장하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종이라든지 저희가 다루는 많은 그런 디자인 작업물들이 있다 보니까 어디를 가든지 자꾸 만져보게 되고 이게 몇 그램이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고 이게 무슨 종이를 썼다, 무슨 후가공을 썼다 이런 거나 간판 같은 걸 막 매만져 본다든지 그런 것들이 또 하나의 직업병으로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 작업 자체는 생각과 크게 다른 것이 없었는데 환경 자체는 조금 달랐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책에서 보던 디자이너들이 근무하는 방식이라든지 근무하는 환경과 제가 부산에서 실제로 마주한 디자이너들의 환경은 조금 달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의 간극을 좁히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고, 실제 이제 디자이너들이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디자이너 커뮤니티를 운영하게 됐던 계기도 됐었습니다. 디자인 개인의 성향이나 실력 편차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지는 것보다는 모두가 팀이 합심해서 계속 좋은 퀄리티의 작업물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를 딱 켰을 때 이제 artboard라고 하는 이제 대지가 펼쳐지는데요. 어떤 클라이언트의 일이 들어오더라도 내가 이 대지에 잘 표현해낼 수 있는 디자이너가 되는 게 현재 목표이기 때문에 저를 artboard로 설명하고 싶습니다.
저는 전략을 짜는 담당을 하고 있어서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는 장점을 최대한 잘 발견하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에 있어서 비유를 해본다면 그 전략 단계에서 디자인 실제 표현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 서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팀의 리더를 맡고 있고, 그리고 디자이너 커뮤니티 프로토를 운영하면서 디자이너들이 디자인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을 만들어주는 게 저의 최종 목표거든요. 그래서 프로토를 통해서 디자이너들이 자기만의 그 멋진 디자이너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꾸준히 해나가고 싶습니다.
브랜드 디자인을 시작한 지는 그렇게까지 오래되지 않아서 지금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더 잘 하고 싶다는 목표가 있고요. 나중에는 그 전국에 우리가 만든 브랜드 공간들을 가지고 뭔가 투어를 만들고 싶다라는 목표가 있습니다.